형, 뛰면 안 돼요.
아, 나 렉 걸렸어.
했다가.
난 할 수 있어. I can do it. 자,
도망치면서 해야지 리아잖아.
아니, 리아 두 대 때렸어, 르종이.
왜 안 죽어 리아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.
개피야. 개피야. 온다.
돌아! 가냐?
그래, 한 발 맞잖아.
아,
상대를 혼란스럽게 하게 해서 내가 옆에 게이트 연 거야.
이거 솔직히 뛰었으면 레덕이 못 잡았다.
맞아.
잡았지. 뛰는 거 예상하고 뛰었어.
야, 우리 근데 우리 조합 되게 더럽다.
왜요?
너무 더러워.
잭, 조커, 니코,
아무리 저기가 기방한다 해도 우리 조합 너무 더러운 것 같아.
하머진? 아닌데, 이 정도면 양호한데?
맞아.
뭐가 양호해 미친 새끼들아. 헛소리 할래 계속?
양호하다면 양호한 거죠.
예.
그저전시면 신망조합이야 이거. 몰라 피 2 남았어. 근데 세대 맞고.
나 왜 이래, 씨. 잭 한 대도 못 맞춰, 어떡해.
못하니까요.
아니야.
현실 부정.
네 할개님 잘 봤고요.
뭘 봐요.
할간님 씨.
야, 개구에 한 명 있던데. 힐크인 것 같다.
네, 지연이 잡았고요.
다른 힐크.
할개님 아까 뒤잡 굉장했어요.
예.
앞마당에. 레베 앞마당.
아까 뒤잡 있잖아요. 이제 정확히 휘각이었거든요.
내가,
그걸
또.
예, 예.
네.
제로 제가 잡아드릴게요. 보세요.
이게 꽤 빠르다 그거 희가 박아서 그런가?
네.
와.
안녕히 가시고요.
루성계는 죽었어.
<laughs>
역시 넌 멋진 놈이야. 뭐야?
봤어, 내가 루지랑 맞추면서 잡는 거?
근데 끝에 이거 솔직히 녹았지. 개 녹았지.
내 발이 놓은 것 같아.
나 피 중피였는데.
와, 노예 계약이다.
저 사람 잘해.
꾸러기지 그냥.
뭘 뽀록이야, 잘한다니까.
아, 싸울까 말까 그만 말하라고.
병 있니?
네. 죄송.
뛰어가지고 에임을 못 맞힐 것 같아요 저. 그러니까 저 차크람진하고 그 블레 할게요.
아, 그 치킨에 취해서?
예.
네.
아,
치킨 수성할 때 소질렀나봐요 누가.
<gasps>
그런가 봐.
저분도 많이 아프신가 보네요.
님 뭔데요?
예.
죄송.
싸울래요 말래요? 그만 말하라고요.
올.
제 님이랑 왜 싸워요?
질 것 같아요?
제가 쫄린데.
일단 안 싸운대요.
히히.
죄송합니다.
네.
보내지 마시야지.
잡아봐, 저거.
와, 또 한 대 맞고 죽었어. 뭐 한 대 맞고.
야, 저 불려온다, 프로즌.
노답이다.
어?
아, 왜 다 얼고.
<laughs> 플레, 안 돼, 형제, 플레.
아, 너 왜 또 스틸에 맨날.
<laughs> 내 거였는데요, 뭔 소리?
플레, 플레 다섯 대. 플레
쇼.
할게. 발리송하자.
어?
죽었잖아.
어? 뭐야?
그래, 발리송을 하는 거야.
형 이거 보여? 아 씨발. 저 아무 감각이 없어.
키스 굿바이도 못하면서.
어씨 너보다 해봐 해봐.
해봐, 해봐.
아씨.
상태가 심각한데?
형 키보드에 머리 부딪혔어.
<laughs> 키보드에 부딪혀.
어, 여기 잭 소리 난다.
그쵸, 형, 내가 말해볼게. 형은 지금 발리송을 하다 떨어뜨려서 죽을라 했는데, 딱 고개를 내리다가 개삘이었어.
어떻게 알았어? 예지력 있어?
어, 예지력 있어.
뒤에 있어 사실 알게.
잘 봐, 잘 봐.
어,
여기 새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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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.
호라이즌탈 걸치고 걸치고
진짜?
어.
빼면서 돌리고
왜 호라이즌탈이야? 트윌이지.
돌리고.
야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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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어?
트윌이라고.
호라이즌탈이라고 나는. 딴 기술
토라이즈탈이야?
내거.
다른 기술 하고 있어.
어.
류전 저 할개랑 사업할 거예요.
무슨 사업?
관리성으로 엿잘라서 엿장수 할 거예요.
근데 그거 안 잘리잖아.
딸려 진짜 갈라면.
진짜 칼 아니잖아 근데.
손도 잘리겠다.
사야지.
이 씨발놈아.
안 팔지 않아 청소년한텐?
뭐래.
여기 타겐, 타겐.
사업을 지금 하냐?
여기 타겐.
그리고 나는
아니 지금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 왜 이렇게 부정적이에요 매사에?
그리고 끝형이 하자고 하긴 했는데, 말이 돼, 그게?
왜?
주라지 뭐래.
발리성으로, 이거 하냐?
저거 왜 아무도 못 잡냐 뒤에서. 하영선님 뭐 좀 해봐요 할겸선님. 아
어, 개쎄 저거.
저 지금 산책하고 있잖아요.
삼보? 한끈님이 위험해요. 오 크루저 제법인데요?
삼보 컴퓨터
쩔지?
아니요?
야, 요새 잭 잘해.
뭐 왔느냐?
너 거 못 봤어. 루즈 형 거 보느라.
네. 그럼, 야,
이거 이제 봐줄게. 내가 이제 봐줄게. 하기 편한 거 오졌다.
나 지금 P8이야.
<laughs> 루즈 형 망이요. 하게 망이요.
야, 나 D인 줄 알았어, 저거.
<laughs>
<laughs>
난 다 피할 수 있어. 어, 야, 오지 마. 왜 와?
야, Q잡 보여주자.
어, 형.
어.
네.
아니, Q잡 한번 보여주자고.
키가 4인데요?
한 번 보여줘, 그럼. 퀵스텝을 요래요래 하면서.
오케이, 오케이. 딱 하죠.
야, Q잡으로 잡으면 프라임 하나 줄게, 지금.
진짜?
어.
오케이.
은신 안 하고, Q잡으로.
큐잡 솔직히 구기술 아니에요? 누가 요즘 큐잡해요.
어디더라?
야, 근데 솔직히
하게님 바이요.
Q잡도 쓸만하긴 해. 쓸만할 땐. 아주 게이트야 사르르 녹는구만.
형, 빨리 죽고 저 하는 거 봐요. 제가 다시 해드릴게요.
아니, 아까 이번 판이었지.
하기는 그걸로 디자인 못하잖아요.
야, 우리 중앙 밀자.
뭐래요? 저 삼성 조커로 5대1 세이브한 적 있는데.
저 우리 계속 지고 있네요.
언제요? 언제요?
며칠 전에요.
아닌가요?
중앙 밀어 그냥. 올라가자 우리가.
그때 누구누구 잡았는데요?
없어.
그때요? 공방에서 사람 잡았어요.
들어가, 들어가.
저 그리고 오늘 조커 일성으로 팀대성 영상 하나 찍었거든.
헬기. 헬기.
근데 오늘 겨울이 안 와요?
몰라.
겨울이 요즘 잘 안 와.
겨울이 개 좋아하네.
그냥 겨울이 성애자잖아.
너보다 낫지. 아, 미안. 알기 알지. 그 무림결에 진심이 나온다.
뭐가?
아니야. 형 일로 와봐. 죽었나?
<laughs> 헬기 안 죽었어. <laughs>
뭐죠?
길막 길막.
떨어져라.
어?
나이스. 예.
네, 어디 아프시.
<laughs> 안 죽어나. 아!
짠! 아, 오야, 오, 제법인데? 덤벼 어디가 도망가요? 일로와, 일로와.
디잡전 하고 싶다. 디잡전 할까?
한다 그래.
A 구석에 있대.
디잡전 하실래요?
루정이 줘, 루정이 줘, 루정이 줘, 루정.
어?
와, 말로 어그로 끄네.
나 땅 카드 들어야 되겠다. 두불 할까 두불? 3위판? 늘 관심 좀요.
어, 홍영기다.
나 이거 들어야 되겠다.
뭐 이상한 사람이 크랭감 넣었는데?
누구야?
몰라? 야, 쟤 어디 갔지?
아나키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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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키데. 콜라 흘렸다.
잘했어.
잘했어.
조금 흘렸어.
루저 형.
응?
영상 막 잘랐다, 잘랐다 찍었다 잘랐다 찍었다 해요?
왜?
짤찍 짤찍.
아니 그냥 아니면 그냥 계속해요.
계속 짓지. 루정은 반디캠이잖아.
난 게다가 니들하고는 스펙이 다르지.
네.
얼만데 얼만데? 루정 얼마예요?
궁금해? 궁금해?
어.
궁금하면 500원.
200이라 하지 않았나?
네, 일단은 지금 메인 하드에 쓴 SSD가 128기가 표준이고
얼만데요?
외장하드 1테라.
저들 테라.
1테라바이트?
그러니까 가격이 얼마냐고.
테라 광선?
150.
그 제가 200으로 맞춰보죠.
야, 요새 컴퓨터 부품 많이 싸졌어.
쓸데없죠, 200이면.
어, 뭐야.
작업용이지, 동영상.
어디 한번 볼복.
저 개핀데?
야, blue base. Nice.
연기님이다, 연기님.
저 닭엔 정석작.
연기님 부를까요? <laughs>
저 닭엔 정석작이라고.
안녕히 계세요.
어떡할 건데요, 그래서.
잡으라고!
상황 끝.
줄.
나, 어, 안 해, 안 해, 안 해.
어.
우리 클랜은 가스가 없어.
아, 아. 탈게, 탈게, 탈게. 아,
아니, 맞고 다녀요.
니가 때렸잖아.
옆에 있잖아, 렛더.
이거 고기로 만든 건가?
나 너의 마음을 느꼈어.
가스 만든 거? 짜! 짜! 와, 이거 패치하지 않았어, 옛날에?
뭐.
닭이 이거 차징 보이는 거?
뭔 소리야?
안, 패치 안 했어, 그거.
어, 안 했어요?
어, 그 계속 보여.
와, 나이스.
어떤 거?
나 닭이 1차징 하는 거 보고 와서 이 텔포 풀었어.
어떤 거? 뭐 어떤 거? 아, 차징 보이는 거?
차징할 때 이거 보이잖아. 어.
텔포 할 때?
어.
아,
그런 게 있어.
없는데, 연.
있다고.
따이, 따이 병.
제 노은신 갑니다.
네, 잘해보시고요.
네, 제일 먼저 죽겠네요, 이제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빰빰빰.
나도 한번나 해야지.
도와줘, 크루저, 도와줘. 아, 요즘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?
야, 니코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?
와, 반개밥이다.
대장인.
아, 쩔지.
아니요, 개 못했어요, 방금.
이게 못 이겨, 끝형인데 어떻게 이겨. 봐봐, 봐봐. 이럴 줄 알았어.
나 분명히 텔포했거든.
이럴 줄 알았어.
야, 나의 위력을 보여줘?
고. 아니.
잭 좀 드지 마요. 제가 그렇게 쓸모가 없는 것 같아요.
아,
야, 수족 덱
진짜.
야, 제대로 할게.
심상치가 않은데?
그래요, 제대로 해.
노은신.
어그로 끌어줘. 나 불새 스킬로 다 잡아버리게.
저 내가 올킬 할 거야.
노은신 간다.
니 주제?
가볍게 무시.
집중.
야, 센터. 센터 개 많아.
집중.
아니, 개 많다고, 이 쌍놈의 새끼들이.
집중.
와엄마, 위판작. 이판작이네.
야, 이
홍기님 4-2판이에요, 4-2판.
알아, 알아. 너네 뒤로 돌아간다.
세컨 인드 데스네. 게이트 데스네. 도망간 데스네.
그거 내가 진다에 5,000원 걸게. 현금 5,000원.
얘 왜 이래? 얘 오늘 왜 이리 잘 쏘냐?
<laughs> 잘 쓰는 게 아니라 할게 빙이에요.
활개가 죽으면 저한테 빙이 돼요.
빙신.
패시브, 패시브.
저 4대1 같지
그래, 그럼 나 네 뒤에 따라다녀야겠다.
따라다니지 마요.
4대1 같지 않아요?
왜요?
저 <laughs> 1킬도 못하게 뒤지는 것 같아서.
근데 왜 4대 1이에요? 4대 5 아니에요?
아, 그러네요.
멍청하시네.
멍청멍청해.
열매 드셨나?
네?
아니에요.
불매할 거예요. 씨.
하시든가.
불매 마관? 하모?
하모? 우리 삼하모?
<laughs> 한번 해보실?
아, 하모 너무 비싸, 안 돼.
그냥 해요.
알았어,
자, 잠만, 잠만.
네네.
네네네.
네.
아니, 잠만이라고요.
아, 뭐 하는데?
기다려봐요, 좀.
엔비 할 거야.
3하모, 3하모 한번 가죠, 3하모.
아, 잠깐만요.
3하모 가자고요.
아, 잠시만요.
하긴 왜 계약 만료버그 안 써요?
저는 그런 거 안 써요.
헐, 버그 쓰신다고요?
네.
뭔 소리죠?
아니, 아니, <laughs> 네네. 저 버그 안 쓰고요.
오늘 리즈형이.
헐, 저는 계약 다 해가지고 쓰는데.
술 마시고요. 동영상에서 많이 봤고요.
아니, 헐.
아니, 잠깐만요.
<laughs>
아, 씨, 이거 기다려야 돼. 아, 씨.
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, 뜻밖의.
누워 있을 거야.
시작하세요.
아, 질.
아니, 시작하라고. 아, 빨리 하라고.
아, 싫어.
해주세요.
어, 저색 괜찮아 보인다.
아, 개새끼, 진짜.
저 하모 하라고요, 하모.
나 아무 돈 없어서 못한다고, 걔야.
아무래 그럼.